자, 이제 본 촬영이 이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앞에 보시면 라면 안성탕면도 준비했고 파도 있고 다양한 이렇게 해산물, 어, 갖가지 이제 배 위에서 이 갑판에서 라면 먹을 준비는 끝났고요. 자, 이 배 자체가 한국해양수산연수원에서 운영하는 배인데 여기 승선한 이유가 라면도 먹기 위함이겠지만 여러분들께 정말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그런 정보를 잠깐 알려드리고자 어, 이렇게 영상을 조금 찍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기사라고 아십니까 혹시? 대리기사 아니고요. <laughs> 해기사라는 게 선박을 운영하는 직업인데요. 그러니까 배에는 선장도 필요하고 항해사도 필요하고 이 기관장도 필요하고 통신사 등등 이렇게 많은 인력들이 필요한데, 이렇게 배를 움직이기에 필요한 인력들을 바로 해기사라고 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유튜버를 하고 있는 이 면부장 또한 이 해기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아, 여기 팜플렛이 있어요. 자, 오션폴리텍 해기사 양성과정, 요 프로그램이 승선 경험이 없는 비해양계 있잖아요. 수상계 출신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단기 집중 교육을 해가지고 우리 해기사 양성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지난해까지 배출한 해기사가 무려 이천구백십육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월간 연수원에서 이론 교육을 하고 삼 개월간 한우리호 이배에서 실습 교육을 받는데요. 교육 다 수료하고 나서 일 개월간 승선 실습만 하시면 이 해기사 면허를 어, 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니, 육 개월 와가지고 무슨 뭐 이름 뭐 제대로 하겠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아마. 자, 그냥 책만 보고 끄적끄적하는 교육이면 당연히 절대 불가한데, 이 최첨단 교육 장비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가상 시뮬레이터로 선박 조종도 체험해보고 기관실 실습성 등 마치 현장에서 교육받는 것 같은 효과를 내는 최첨단 교육 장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장, 기관장 출신의 세계 최고의 이 교육진들이 맞춤형 교육을 해주기 때문에 바로 투입하셔가지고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보 전달만 계속 풀어놓으면 여러분들 심심하시잖아. 그래서 물을 조금 넣고 라면을 끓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기사라는 게 나이 제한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관련 전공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몸 건강하고 승선 의지만 있으면 충분히 지원 가능하거든요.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빨리. 그리고 이제 해기사가 이 교육기간도 좀 짧고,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그런 인식들이 강하세요. 이 배를 타면 이 먼 바다로 나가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 정말 놀랍게도 우리나라 주변 해역을 돌면서 근무를 하니까 그렇게 많은 부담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점이 정년 없이 근무가 가능하다는 점. 아, 여러분들 미래가 보장되는 이 기회 놓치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어떻습니까? 면부장 좀 제대로 좀 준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막 실내 막 뿜뿜, 예? 와, 좋은 정보 전달, 어? 그래서 다 구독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물이 이렇게 보글보글 이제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면부장이 또 명색이 또 면을 리뷰하는 사람이잖아요. 라면을 정말 맛있게 끓이는 방법, 어, 그리고 노하우, 그리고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할 건데, 먼저 저는 물이 끓으면 스프 먼저 넣습니다. 요게 나름 이제 라면 끓이는 고급 정보인데, 이 해기사 양성 과정에서도 고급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무려 교육비, 교재비가 무료입니다. 예. 자, 시원한 라면 국물 맛을 내는 저의 또 비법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재료죠. 또 새우가 또 들어가야 또 국물 맛이 시원하거든요. 이 새우랑 안성탕면이랑 정말 잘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해기사 양성과정 또 프로그램 가장 또 특별한 정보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숙식비 무료입니다. 아, 이 새우가 핵심 재료잖아요, 라면에서. 숙식비 무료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숙식비 무료. 아, 숙식비, 숙식비. 뚜. 야, 와, 이거 아니, 이거 아닙니까? 여기 하룡정점 마지막 재료만을 남겨두고 있네요. 어, 바로 이제 매운 고추, 부산말로 땡초라고 하죠. 땡초 한 두 개만 넣읍시다. 왜냐면 세 개 넣으면 너무 막 칼칼해가지고 안성탕면 고유의 그런 구수한 맛이 사라지더라고요. 그것도 핵심 딱 정보입니다. 해기사 양성과정 또 핵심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훈련수당이 매월 이십만 원씩. 와, 끝났다. 훈련수당비 이십만 원. 요거는 이쁘게 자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뭉퉁뭉퉁하게 잘라주고 파도 쑥쑥쑥. 요게 이제 가장 최고의 맛있는 라면이라 생각하고, 여기 안에 어, 해기사 양성과정 프로그램에 담겨있는 멋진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해기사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아셨을 거라고 믿고, 저희가 또 정보 전달이 잘 됐을 거라고 믿고 편안하게 라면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고생한 우리 또 뭐 피디분, 우리 작가분, 우리 또 그냥 또 감독님까지 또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면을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럿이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거 아시죠? 아시죠? 네. 자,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어, 되게 맛있게 드신다, 앞에서. 와, 진짜 지금 침, 침 나올 것 같아, 지금. 짜보요? 아, 안 짭다고, 예, 이렇게 막 엄지척 해주시네요. 아. 자, 먹으시죠. 여러분들 아까 전에 제 오프닝 때 예, 소개해드렸잖아요. 엠비씨에서 리포터쇼. 아까 보니까 무슨 고향 한다고?
여섯 시 내 고향.
아, 여섯 시 내 고향. 그 여러분도 아시죠? 국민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 여섯 시 내 고향, 어, 유퀴즈, 어, 그 여섯 시 내 고향 하는데, 혹시 뭐 이 동사무소 초본 때면 혹시 그 고향이 여, 여섯 시로 나오나?
네, 여섯 시 내 고향.
아, 여섯 시 역시
그 다음에 다른 데 가면 전설의 고향 나오고.
전설의 고향 나오고. 약간 볶음면 같지 않나? 아, 너무 맛있게 먹다. 아니, 뭐하는 김치, 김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음.
예, 진짜 맛있는 라면은 김치가 필요 없거든요. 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면부장님이 하는 거라서 면이 살아있네.
아, 그럼. 그럼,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라면을 잘 끓여서 맛있는 게 아니라 주변을 보세요. 주변을 보면 안 마실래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진짜. 지금 현재 이 시간에 누가 배 위에서 라면을 먹겠습니까? 음, 살짝 퍼져가지고 입에 착착 달라붙지. 약간 쫄면 먹는 것 같지 않아?
네. 근데 진짜 간이 잘 돼요.
음, 간이 잘 돼 있지. 아, 이게 코다리도 해풍 맞아야 되듯이 라면도 해풍 맞아야 맛있거든. 그래서 들고 있는 게 이렇게. 아, 어, 먹어봐. 라면은 진짜 이 배 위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라면. 아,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어, 좋다 이거. 와, 아, 고생 무슨.
고생하셨습니다.
사실 앞에서 정말 잘 찍어주니까 정말 편안하게 영상 촬영했습니다. 아, 또 궁금한 게 여기 한우리호에서 교육을 받잖아요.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서 라면을 또 끓여 먹을 수가 있나요?
바베큐도 하신대요.
바베큐도 한다고요?
네, 한 번씩 하신대요.
나 그것 때문이라도 입사해야겠다. 자, 여러분들 뭐 해기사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정보 전달을 어, 아까 전에 뭐 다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어, 이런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면 밑에 이렇게 배너 자막을 깔아 놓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대표 번호랑 또 공지사항 같은 게 있대요. 그런 거를 이제 공지사항 꼼꼼히 확인하시고, 그리고 또 연락 대표 번호 연락하셔가지고 궁금하신 거 사소한 거라도 괜찮거든요. 뭐 배에 뭐 들어가는데 뭐 언제 갈 수 있나요? 뭐 배멀미 하는데 어떻게 극복할 수 있나요? 뭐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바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여기서 상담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꼭 전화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기를 좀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칩시다. 마지막 구호 한번 하고 마칠까요? 구호를 조금 화끈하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해기사 양성과정 프로그램, 이 정도면 완전 초대박 초고퀄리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다 사나이가 되실 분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예!